안녕하세요. 정춘 리포터입니다. 50년대 중반 주거촌이 형성되면서 하나둘 자리잡기 시작한 노점상들이 하나의 상권을 형성하여 만든 김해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인 외동시장을 소개합니다. 주변의 대형마트가 들어서면서 우두기 시장을 떠나간 상인들도 계시지만 아직도 많은 상인들은 이곳에서 꿈을 키워가며 이 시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소가족 중심으로 가족의 구성이 변화하면서 손쉽게 창거리를 준비할 수 있는 반찬거리가 특히 유명한데요. 어떠세요? 정말 군침 돌지 않으십니까? 이곳은 네 곳의 출입로가 하나로 모이는 중앙 광장인데요. 더운 날씨를 식혀주려고 쉴새 없이 불안개를 내뿜으며 돌아가는 서큘레이터가 있어 장보기에 지친 주부들의 심터가 되어주기도 한답니다. <놀람> Hard, I'm sweating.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i regretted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Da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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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보기의 또 다른 재미는 바로 분식으로 대비되는품거찌이겠지요 이곳은 매콤한 쌀떡볶이와 담백한 국물 맛이 일품이 넘고 유명한 외동시장의 또 다른 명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 외동 전통시장으로 가족나들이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청춘 리포터였습니다.